<laughs> 너무 웃겨. 진짜 라이브 할 시간도 없었어. 빵, 빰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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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 잠자기 전 복숭아 보세요. 필터를 바꿔봐야지. 다다다다다. 어우, 진짜 피곤해 보인다. 뽀샤시하게 보세요. 근데 왜 이런 거밖에 없지? 어우, 이건 뭐야? 영화구만. 유튜브에 복숭아 한번 쳐보기. 복숭아. 복숭아 먹는 유형. 딱복숭아, 물숭아. 복숭아 다이어트. 하... 얼굴 뭐라고. 두두두.
어우. 앨범 제목은요, 복숭아고요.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이 타이틀곡은 작년 음보다 먼저 받았어요. 총 열아홉 번 수정을 거쳤습니다. 좋아해요. 그리고 이 노래는 좋아요. 이번 앨범 수록곡들이 좋습니다. 기가 막혀요. 근데 진짜 앨범 준비하면서 정말 고뇌, 고민, 태어나서 처음으로 해보는 기분, 생각, 고생이 들어가 있습니다. 진짜 이 노래로 정말 행복하기도 했고 정말 쓴맛을 느끼기도 하고 여러 감정을 들게 했던 작업입니다. 정말 이 앨범을 준비하면서 쉬어본 적이 없어요. 십 년 가수 생활 중 제일 힘들었어요. <laughs> 좋아할 거예요, 분명히.
딱딱한 신품 복숭아. 정말 작년 이게 음 전보다 전부터 갖고 있었거든요. 이 노래를. 이 노래가 정말 제가 좋아해서 계속 갖고 있다가 드디어 이, 한 이 정도면 됐다 해서 나오는 거예요. 하, 좀 늦었잖아요. 근데 진짜 고민이 많았어요. 제가 그냥 나올 수는 없으니까. 좀 이해해 주시고 이번에 아마 컴백이, 컴백을 하면 진짜 쭉쭉 나옵니다. 이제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. 여러 가지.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는 더 이상 깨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진짜 근 한 달 동, 한 달 중, 한 달 동안 제대로 자본 적이 없어요. 기대돼. 아무튼 여러분 이제 시작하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즐겨만 주세요. 뭐, 뭐 예를 들어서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더라도 마음에 안 든다고 그거 계속 생각만 하면 잊혀지지 않아요. 나아지는 것도 없고 다음에 안 그렇게 되게 기도합시다. 아무튼 여러분들 이르지만 <laughs> 전 자보겠습니다. 안녕. 이거 알았어요, 저. 이거 깨물하트가 아니었어요. 복숭아 하트였어요. 안녕. 이제 진짜 집에 종종 오, 집에 일찍 도착하면 라이브 올게요. 시간 나면. 진짜 시간 나서 온 거예요, 오늘도.